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또 테헤란로로 이제 기계 설치하는데 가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이제 설치를 할 건 아니고요. 현장에 고객님들과 약속을 해 놓은 부분이 정상으로 잘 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뭐 리모컨이나 위치, 전기 부분 이런 걸 점검을 하고 우리 설치 팀장에게 그런 걸 다시 한번 더 알려주고, 자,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이걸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여기 현장은 이제 강남 테헤란로에 있는 건데 평수가 꽤 커요. 근데 이 양옆 쪽에는 전부 다 중앙냉난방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지금 도면상으로는 그려져 있지 않지만 여기에 다 이렇게 어, 중앙냉난방이 됩니다. 그동안에는 이걸 그냥 통으로 평면으로 사무실을 써왔는데, 이번에 이제 다른 업무를 보는 회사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작게 칸막이를 했어요. 근데 칸막이를 해도 여기에 팬코일이, 팬코일이 다 들어가 있는 쪽을 해서 향해서 이렇게 칸막이를 조금 크고 작게가 다 막았어요. 근데 이쪽에는 전혀 우리가 에어컨을 놓을 필요가 없고, 또 이쪽에도 많이 나오니까 없고, 지금 고객께서 원하는 것은 가운데가 조금 부족할 것이다. 이쪽에 많이 치우쳤으니까요. 그래서 이 가운데 쪽을 조금 커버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팬코일이 어중간하게 적어요. 여기는 이제 모서리 귀퉁이 쪽이니까. 그래서 이쪽에 이제 one-way를 하나 다는 걸로 그렇게 이제 설계를 부탁을 드렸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소규모로 이렇게 견적을 의뢰할 때는 캐드를 주는 분이 거의 없고요. 그나마도 여기는 깨끗하게 이제 가구 배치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도면을 다 그려서 밑그림을 줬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 필요한 만큼의 용량을 이제 계산을 해서 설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론 충분하게 많이 하면 좋겠지만 그럴 필요가 없답니다. 대부분이 이제 조용하게 앉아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이고, 그래서 그렇게 크게 여기에도 팬코일, 이쪽에도 뭐 필요가 없답니다. 단지 이제 여기에 업무 공간에만 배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이제 설계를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동배관이 나가는 쪽은 이쪽으로 나가야 돼요.
이쪽으로. 그리고 여기하고 여기하고를 딱 중앙을 해서 세 대를 배치를 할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one way를 하나 더 배치할 거고, 그렇게 이제 설계를 할 겁니다. 지금 이렇게 나, 어, 이제 도면이 밑그림이 피디에프 파일이나 아니면 제이피지 파일로 왔을 때는 그렇게 뭐 어렵게 할 필요 없고 좀 쉽게 하는 것도 나름, 나름대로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도면을 두 개를 받아서 등, 등이 들어가는 쪽하고, 그 다음에 지금은 여기는 표시가 되어 있지 않지만 중간에 보가 이렇게 쭉 진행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한번 그려보자면 이렇게 이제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가 또 그 다음에 보가 이렇게 쭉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도 보가 이렇게 쭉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보가 쭉 지나가고 있지요. 이렇게 보가 쭉 지나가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또 표시가 되지 않았는데요. 또 이제 여기 세로 보고 또 가로 보들이 또 쭉 지나가고 있어요. 이쪽으로. 그래서 이 보를 이제 잘 피해서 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보가 쭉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또 그리자면 이렇게 보가 이렇게 쭉 진행하고 있어요. 이 중간에도 보가 진행하고 있는데 이 보는 안 그렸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제가 설계를 한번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를 여기에 딱 놓으면 좋은데 보가 굉장히 낮아요. 어, 우리가 포에이 쪽에서도 십팔 평 이상짜리 에어컨 놓기에는 보가 걸려서 보 쪽에는 못 놓고 어쩔 수 없이 고객분과 상의를 해서 가운데 정도 수준에 여기다 놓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놓기로 했고, 그 다음에 어, 똑같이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보를 딱 지나서 이렇게 세대로 이제 포에이를 설치를 하고, 원웨이는 아, 이거 지금 다시 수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제 여기 보면 지금 이걸 한번 지워 볼게요. 여기 보시면 음, 표시가 안 돼 있는데요. 그 덕트가 중앙냉난방에서 환기 덕트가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고객께 설명을 하고, 여기 우리가 이렇게 이제 에어컨을 설, 바짝 붙여서 one way를 이렇게 이제 놓기로 했는데 한 문제가 발생되었습니다. 어, 우리가 먼저 이제 에어컨을 배관을 다 하고 설치를 했는데 이 문이 안쪽으로 열리는데요. 보통 문에 보면 위에 턱을 좀 주는데 이게 턱을 안 주고 어, 천정 끝대로 이렇게 문을 설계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문을 안쪽으로 어, 열 때 이게 걸려, 걸리게 됩니다. 에어컨을 처음에 실내기만 설치해 놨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막상 그릴을 딱 붙여보니까 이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이거를 어, 지금 음, 이 문이 딱 끝나는 지점까지 이렇게 당겨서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이래 하면 원웨이 상으로 보면 이 모양이 조금 안 좋아요. 사실은 원웨이로 보면, 원웨이, 원웨이 상으로 보면 모양이 좀 안 좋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달 데가 없어요. 여기는. 음, 여기는 이제 가구 배치가 이렇게 되는데 이쪽에다 설치를 하기로 다시 이제 이야기가 되었고, 다 끊어서 지금 이게 천정의 높낮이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배관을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한번 여기서 끊고 끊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배관이 쭉 왔습니다. 이렇게 뭐 이렇게 넓지는 않지만, 이렇게 많이 지나가지는 않지만 이 정도로 배관이 왔습니다. 이렇게 배관이 왔고, 그 다음에 나중에 현장에 가서 이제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도 한번 잘못되었어요. 여기도 여기에 어 처음에는 이쪽을 너무 치우치면 여기가 바로 어 이 사무실의 입구 쪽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연구를 하다가 이쪽에다가 설치를 했는데 이게 이제 에러를 쳤죠. 왜 그런가 하면 너무 가까이 붙어서 모양이 안 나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바람이 나오는 각을 치면 어 아무 문제가 없는데, 그래도 이게 모양이 안 나서 다시 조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이, 이, 이 부분을. 그래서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해서 다시 좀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고객분들이 봤을 때 어느 정도 또 배치나 이런 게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좀 신경을 썼고, 그래서 배관을 이렇게 해서 여기서 원웨이가 이렇게 오고 와서 이렇게 배관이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분지관 붙여서 그냥 요 그림을 이렇게 그릴게요. 분지관 뭐 이렇게 그리, 안 그려도 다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 이게 이제 총 칠 층의 건물인데 이게 육 층이거든요. 거기 한 층 더 올라가서 한 층을 더 올라갑니다. 외벽으로. 외벽으로 올라가서 이제 옥상에 실외기가 놓이게 됩니다. 여기 이렇게 이게 이제 십마력이 십마력 이제 십마력이 옥상에 놓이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설, 설계를 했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입구 쪽에 여기가 전부 다, 그러니까 등 스위치가 여기 다 붙어 있어요. 여기에 개별 지역, 여기, 이, 이 모델은 여기에다가 내가 이제 전원 스위치 옆에다가 리모컨을 하나 이렇게 유선 리모컨을 달기로 했는데, 그 외에는 이 세 개를 다 여기에다가 유선 리모컨을 달기로 그렇게 이제 결정을 했고요. 나중에 이제 보시면 차단기나 그다음에 실내기 전원 차단기, 실외기 전원 차단기 이런 쪽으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칠 층인데요. 칠 층도 육 층하고 또 크기는 같는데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작은 사무실을 별도로 하나 뒀습니다. 아마 중역실이 아닌가, 아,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마지막 층인데 여기에는 보시다시피 들어오는 입구에서 봤을 때 이렇게 칸막이가 이렇게 쳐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문이 이쪽에 이제 이 여기 들어가는 거고, 여기도 보면 어, 환기 덕트가 위에 어지럽게 지나가고 또 보가 지나가서 설치하기가 상당히 좀 이제 애로사항이 좀 있는 부분인데요. 자, 감안하고 이제 한번 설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입구 쪽에서 제 생각에는 포웨이를 한 이 정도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안에, 어, 안쪽에 있는 보나 이런 게 문제가 없는 한, 음, 이렇게 이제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one way는 여기에 앉아서 업무를 보실 분이, 음, 직접 저하고 대화를 했는데요. 여기다 달아주랍니다. 여기다가 문 쪽으로 좀 당겨서 가능하면. 근데 여기에도 여기 one way입니다. 조그마한 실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에도 뭐 덕트가 어지럽게 지나가서 뭐 설치할 때가 원래는 이쪽에다 한번 설치를 해보려고 이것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최대한으로 좀 문을 당겨서 문이 이렇게 문제가 없는 한 범위 내에서 이렇게 설치를 하기로 일단 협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배관이, 음, 어디 쪽에서 오는가 하면은요, 이 부분은 이쪽에서 와요. 이쪽에서 다른 사무실 거쳐서 이렇게 오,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에서 분지관을 하나 달아서 포웨이에다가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분지관에서 one way를 하나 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드레인은 처음에는 요 화장실 쪽으로 가기로 했는데 화장실 쪽에는 노출밖에 할 수가 없어서 인테리어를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드레인을 어떻게 설계가 되었는가, 변경이 되었는가 하면은요, 드레인을 두 개를 엮어서 여기 나오는 걸 하고 엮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엮어서 여기 보면 이 각 지었지 않습니까? 각. 그래서 우리가 먼저 드레인을 이렇게 넣어 놓으면 밑으로 여기 이제 팬코일 있지 않습니까? 팬코일 쪽으로 가는 걸로 하고 넣어 놓으면 인테리어에서 여기서 모양을 내어서 이렇게 이제 안 보이게 감싸주기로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감싸주고 그 위에다가 이제 도배를 하는 거니까 감쪽같이 안 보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 포웨이는 들어가는 입구에 여기 전체 전등을 켜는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 하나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입구 이쪽에다가 입구에 여기에다가 리모컨을 이렇게 설치를 하는 걸로 이렇게 이제 배치가 되고, 이거는 옥상에 올라가면 이거는 사마렉이 들어가는데요. 옥상에다가 이제 실외기 사마렉으로 단상으로 어 하고, 전기는 이제 육 층에서 같이 쓰는 거니까 여기는 별도로 이렇게 전기가 없어요. 육 층에서 올리는 거로 그렇게 이제 협의가 되었습니다. 현장 영상을 좀 보면서 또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설치 이제 막 시작되었고, 어, 특별하게 뭐 현재까지는 애로사항이 없는데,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고객과 자주 이 이야기를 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귀찮을 정도로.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우리가 여기가 위치가 좋다고 내 생각만 가지고 설, 설치를 했는데, 아우 고객이 여기는 안 된다, 여기다 설치를 해주라고 하면 이것도 다시 옮기는 게 상당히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일 처음에 설치를 할 때 현장에 가서 설명을 다 하고, 이제 심지어는 조그마한 사다리와 그리고 이제 전동공을 가져가서 텍스를 개봉을 하고, 자, 여기는 지금 현재로 뭐가 들어가서 안 되니까 이쪽으로 좀 당겨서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충분히 하고 설치를 해야지만 이제 문제가 없죠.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저 생각입니다. <laughs> 망고내 생각인데, 음, 이게 이제 아마 설치 팀장님의 능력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일단 오다를 따서 영업을 해 놓으신 분들은 자, 어떤 여기에 포웨이를 하나 달고 여기에 one-way를 하나 달고 이, 이 전화터짜리를 하나 달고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면, 음, 그 외에 이제 일어나는 이 현장의 제반사항은 설치 팀장님들이 잘 꾸려서 이렇게 일을 하면 일들이 이제 계속 많이 나는데, 어, 사사건건 그러니까 영업하신 <laughs> 분들을 자꾸 뭐 이렇게 난 모르겠다라고 하면 그, 그만큼 어, 어떻게 능력 부재가 아닌가 이런 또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그 설치 팀장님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가능하시면 어, 이 고객분들과 잘 이야기를 이렇게 하면서, 아, 현장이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이쪽은 이쪽에 해야 되겠습니다. 협의를 잘 하고, 그 다음에 이, 이 문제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일을 잘 한다면 뭐 계속해서 또 그분들한테 일거리가 또 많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이런 이제 문제를 어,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자, 현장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보시면 일직선으로 이렇게 이제 예쁘게 컨트롤 닦고 이렇게 이제 사각으로 팔백팔십에 팔백팔십으로 사각으로 이렇게 구멍을 뚫었습니다. 여기 이제 지난번에 내부에 미리 이제 배관을 다 해놨으니까 이대로 이제 설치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좀 지저분한데요. 여기는 이 부분은 나중에 에, 전부 다 인테리어에서 마감을 다시 할 거랍니다. 뭘 붙여서 선팅을 하든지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붙이든지. 우리 배관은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보시면 빗물 타고 들어오지 말라고 이제 엘자로 끊어서 이렇게 들어왔고, 그 다음에 차단기는 이쪽에 보이는 거, 이쪽에 보이는 게 이게 사십 암페어짜리 이게 실외기 메인 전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암페어인데 하나는 교체를 할 겁니다. 하나는 실내기 전기 들어가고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게 이제 듀얼 베인 실내기 모델인데요. 어, 조금 모델이 다르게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알엔더블유 어, 공팔삼공 에이투에스죠. 요게 이제 듀얼 베인이 가능한 시, 이제 실외기고요. 자, 이 판넬이 어, dual vane, dual vane 판넬입니다. 여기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모델 이제 돼 있고 듀얼 베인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죠. 이게 듀얼 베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유선 리모컨 이렇게 적혀 있고 이렇게 다 적혀 있습니다. 실내기를 개봉을 했습니다. 음, 이게 내부에 보면 어떤 게 같이 이제 들어가 있는가 하면요, 유연호스 칠백 밀리미터짜리, 칠백 밀리미터짜리 유연호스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동배관, 동배관에 관계된 보온재 보면 와셔, 드레인, 이제 양쪽으로 체결할 수 있는 조이는 거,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 네 개 이렇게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실내기에 부속품들은 전부고요. 요걸 안 빼가지고 좀 문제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꼭 빼셔야 됩니다. 이게 바람 나오는 구멍에 이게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어요. 설치 설명서가. 그래서 꼭 하셔야 돼요. 빼주셔야 됩니다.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델이 공팔삼공 에이 투 에스로 나와요. 여기 듀얼 베인에 해당되는 제품입니다. 아직까지 겸용으로 쓸 수는 없고요. 앞으로 아마 점차 바뀔 거라는, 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생산이 진짜 따끈따끈한 거죠. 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 일 날에 제조가 되었네요. 진짜 따끈따끈한 겁니다. 천장에 행각을 열고 지금 이렇게 이제 우리 팀장이 안에 들어가서 이제 가공을 합니다. 굉장히 시끄러울 겁니다. 위층에 계시는 분께 양해를 구했는데 그래도 참 이게 문제예요. 평일날 작업을 하려고 하면 이 소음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여기는 이제 구조상 더 땡겨오면 되는데 여기에 닥트가 들어가요. 닥트가 바짝 붙여서 닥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설치가 불가능합니다. 자, 이점에 이제 리모컨이 이렇게 설치가 될 겁니다. 어, 여기에 보시면 중앙남 냉난방기 팬코일이 달려 있기는 한데 이게 이제 다섯 시 되면 꺼져 버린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사무실 특성의 구조가 시도 때도 없이 이제 출근을 해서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예비로 이렇게 다시 설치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작업이 항상 그렇듯이 지금 전정 속에서 몸을 반쯤 올려놓고 반쯤 이렇게 들어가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지금 여기는 통신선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여기에 리모컨이 이제 실내 쪽 세 개가 나란하게 이제 붙을 거니까 여기에 통신선 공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